두 번째는 여러 가지식의 인수분해, 마찬가지 인수분해라는데요. 자, 어떨 때 여러 가지식의 인수분해를 하냐? 자, 앞에서 우리가 했던 내용을 다시 한번 보면은 공통의 인수를 가지고 묶어주시고요. 두 번째 뭐죠? 공식을 적용시켜서 바로 인수분해를 할 수가 있어요. 자, 그런데 이렇게 공통인 걸 묶었어요. 어쨌든 인수분해 공식 썼어요. 그래도 인수분해가 안 될 때가 있겠죠. 그럴 때 우리는 다양하게 이 세 가지의 방법을 적용시킵니다. 자, 첫 번째는 뭔가 했더니 치환을 합니다. 자, 치환을 하는 이유는 뭐죠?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치환하면 어떤 일이 생겨요? 자, 공통인 부분이 드러난 경우가 있고 공통 부분이 드러나지 않은 경우가 있다는데 어쨌든 간에 우리는 어떻게 한다? 공통 부분이 나오도록 만들 겁니다. 공통 부분이 나오도록 얘기할 겁니다. 그러면 우리 어떻게 해요? 이걸 묶어내죠. 그러면 어떻게 될까? 식이 아주 단순해집니다. 그때 우리가 알고 있는 공식이나 아니면 공통인 부분으로 묶어낼 수가 있겠죠. 자, 두 번째는요. <clears throat> 복잡한 식의 인수분해인데요. 자, 이건 일단 별 표시하시고 상당히 중요합니다. 어떻게 보면 인수분해에 맞는 키가 있다면 두 번째 방법이 아닐까 생각이 들어요. 자, 문자의 차수가 같을 때, 문, 어, 같지 않을 때, 문자의 차수가 모두 같을 때. 자, 중요한 건 뭐냐면 문자가 있는데 차수가 같든 다르든, 잘 중요한 건 뭘까요? 가장 낮은 문자. 자, 같기 때문에 어느 문자. 다른 말은 뭐죠? 어느 문자를 하는 이유는 모든 문자의 차수가 같으니까 어떤 문자에 상관이 없다는 얘기죠. 그럼 결론 얘기하면 문자가 같지 않든 같든 우리는 어떻게 가장 낮은 문자에 대해서 어떻게 한다? 내림차순으로 정리를 해주다 보면 인수분해가 된다. 자, 별거 아닐 것 같지만 상당히 인수분해하는데 중요한 만능키 같은 내용입니다. 아시겠습니까? 자, 고차식이에요. 고차식은 몇 차식일까요? 알다시피 일 차식, 이 차식은 고차식이 아니에요. 몇 차식? 삼 차 이상의 식을 우리는 고차식이라고 합니다. 자, 그랬을 때 우리는 어떤 다항식에다가 자, 알파를 넣어요. x 대신에. x 대신에 알파를 넣는데 그 알파를 어떻게 찾느냐? 뭐가 되도록? 영이 되도록 찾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조립제법을 이용해서 자, 알파가 넣었을 때 영이 된다는 얘기는 x 알파가 있다는 얘기니까 자, 영이 됐다는 얘기는 나눠 떨어진다는 얘기니까 결국 이렇게 조립제법을 하면 몫으로 표현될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우리가 보니까 결국 뭐예요? 두 개의 곱으로 표현되죠. 그래서 이 같은 과정을 반복합니다. 다시 큐엑스가 우리가 보니까 또 고차식이거나 곱셈 공식을 쓸 수가 있어. 만약에 삼 차식이었다면 이렇게 일 차식이 나왔다면 Q는 이 차식이 될 테니까 그때는 어떻게 해요? 위에 있는 공식이나 공통인 걸로 정리가 될 겁니다. 자, 그런데 그게 안 되면 그냥 끝나는 거고요. 사 차식이라면 Q가 삼 차식이 될 수 있겠죠. 그러면 삼 차식은 어떻게 할까요? 다시 처음 과정으로 넘어가요.
인수분해가 되면 인수분해 맨 처음에 있는 공식으로 하시고 안 되면 어떻게 한다? 우리가 다시 영이 되는 걸 찾아가지고 합니다. 근데 이 q는 미리 팁을 드리면 보통은 뭐가 될까요? 일이나 마이너스 일이나 이나 마이너스 일. 물론 때로는 삼 이상이 나오는 경우도 있지만 대부분 이 안에서 해결된다고 보시니까 어려운 숫자를 넣으려고 하지는 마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쭉 뒤로 넘겨서요. 자, 그러면 이제 본문으로 가겠습니다. 좀 넘어가는 게 좀 느리죠. 자, 보시는 것처럼 여러 가지 식의 인수분해 첫 번째는 치환을 하죠. 자, 치환하는데 첫 번째 방법은 뭐예요? 제가 미리 좀 표시하는데요. x의 제곱을 x로 치환한다. 복이차식입니다. 자, 복 뭐죠? 두 개 이상의 이 차식. 자, x의 사 승, x의 이 승. 일 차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상수. 지금 보니까 복이차식은 어떤 게 했더니 짝수차항으로만 돼 있고 그 다음에 상수로만 되어 있는 거지 홀수차항은 어떻게 된다? 존재하지 않을 때 씁니다. 그러면 우리는 원래 사 차였던 식을 x의 제곱 x로 치환 몇 차식이 돼요? 이 차식이 돼요. 그럼 우리는 좀 더 간단하게 정리할 수가 있겠죠. 됐습니까? 자, 두 번째 방법은요. 자, 제가 표시하는데 x 플러스 이와이 그 다음에 여기를 보니까 이로 묶어냈어요. 그러면 다시 한번 이에 x 플러스 이와이니까 어, x 플러스 이와이, x 플러스 이와이가 어떻게 돼요? 공통으로 묶이네요. 그래서 이렇게 공통으로 치환을 하면 원래는 이 차식이긴 하지만 좀 복잡하게 되어 있던 식이 다음처럼 어떻게 되죠? 심플하게 나오게 되니까 이건 우리가 알고 있는 이 차식의 공식으로 풀 수가 있겠죠. 됐습니까? 자, 그래서 오른쪽에 보시면 공통인 부분이 드러난 경우이든 공통한 부분이 드러나지 않은 경우 어떻게 한다고요? 식을 변형해서 결국 뭐만 돼요? 공통인 부분이 나오도록 하는 겁니다. 됐습니까? 자, 복잡한 식일 때는 자, 별 표시하세요. 어떻게 한다고요? 복잡한 식인 경우에 어떻게 한다? 가장 낮은 문자로 내림차순 정리를 합니다. 자, 예를 들면 자, 아래쪽에 있는 식을 정리하는데 보세요. x가 있고 y가 있는데 x는 몇 차죠? x는 삼 차예요. y는요? 이 차예요. 그럼 우리는 당연히 어떤 문자로? y에 관해서 정리합니다. 그래서 y의 이 차, y의 일 차, 그냥 나머지는 뭐가 돼요? 상수라고 볼 테니까 다시 x에 관한 식으로 정리를 할 수가 있겠죠. 그러면 이 부분은 반드시 어떻게 된다? 인수분해가 됩니다. 인수분해가 안 되면요? 못 풀어요. 그래서 우리가 보신 것처럼 이렇게 내림차순 정리하고 맨 마지막에 있는 식은 반드시 인수분해가 된다. 이 정도만 기억해 주시고 되고요. 제일 중요한 건 어떤다? 내림차순으로 정리하는 겁니다. 됐습니까? 자, 그 다음에 넘어가 보시면 그래서 차수가 자, 여기서 나와 있는데 같지 않을 때든 같든 뭐다? 차수가 낮은 문자, 가장 낮은 문자로 정리해 줍니다. 됐습니까? 자, 고차식인데요. 고차식은 지금 보니까 몇 차식부터라고 제가 뭐라 했죠? 삼 차 이상의 식이라 그랬죠. 자, 삼 차 이상의 식일 때 어떻게 해요? 자, 어떤 식에다가 x 대신에 알파를 넣었을 때 뭐가 되도록?
영이 되도록 하면 나누어 떨어진다는 성질을 이용해서 우리가 알파를 딱 넣었더니 영이 됐어. 그럼 결국 이렇게 정리가 되면 이거 자체도 인수분해가 되는 거죠. 그리고 x가 알파니까 우리는 어떻게 한다? 조립제법 하는 거 아시죠? 그 과정을 쓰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한번 오른쪽에 보시면 어떻게 쓰는 거냐. 자, 보세요. 우리가 지금 이렇게 써 있는데요. 제가 하나 예를 한번 볼게요. 지금 보시면 다음 요식을 한번, 아, 요식을 해볼까요? 자, 요식을 보면 삼 차식인데 특별히 공통인 거 묶을 것도 없고 공식도 적용이 안 돼요. 자, 그럼 어떻게 할까? 숫자를 넣어보죠. 뭘 넣어볼까 했더니 x가 일 넣었더니 안 돼. 마이너스 일 넣었더니 안 돼. 이 넣었더니 팔이 되고 마이너스 사가 되고 마이너스 사가 되니까 뭐죠? 이퀄 영이 돼. 그럼 우리는 여기서 알 수 있는 건 뭐예요? 아, x에 이 넣으면 되겠네? 그러면 여기다 조립제법을 쓰죠. 어떻게? 일, 마이너스 일, 일 창은 영이니까 영, 마이너스 사가 돼요. 자, 그런 다음에 여기다가 얼마 넣는다? 이를 넣었더니 여기 됐으니까 이를 써줘요. 그럼 일 내려가고 넘어가면 여기는 이가 되고 여기는 일이 될 거고 넘어가면 이가 돼서 여기는 이가 되고 여기 넘어가면 사가 돼서 영이 되겠네요. 자, 우리는 이 식을 어떻게 정리할 수 있어요? 엑스 마이너스 일이 될 수 있고 여기는 x의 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이 이퀄 영이 되죠. 근데 요건 더 이상 인수분해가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그럼 어떻게 한다? 요게 인수분해에서 끝난 거죠. 자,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한다? 아, 영이 된 x값을 찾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다음과 같이 인수분해인데 이게 만약 또 인수분해가 되면 더 진행하셔도 되지만 여기까지만 진행할 상관은 없습니다. 자, 어떻게 하는지 아시겠죠? 자, 그래서 우리는 먼저 알파인 걸 찾는데요. 알파는 다시 한번 얘기해 주지만 너무 큰 수를 넣으려고 하지 마시고요. 가장 쉬운 수부터 넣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됐습니까? 자, 그래서 우리는 조립제법을 이용해서 다음과 같이 제가 쓴 것처럼 표시를 해준 다음에 자, Q가 더 인수분해가 되면 어떻게 한다? 반복해서 해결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습니까? 자, 그 다음에 저기 밑에 써 있는데요. 에프엑스가 모두 정수인 경우에 알파의 값은 자, 최고차 양수와 최고차 이거 외워져요? 안 외워져요? 생각보다 외워지지 않죠? 어떻게 할까요? 물론 외워가지고 풀면 좋겠지만 저는 이걸 외워서 푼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왜? 이걸 외워서 풀려고 하면은 정말 외울 거 많은데 오래 실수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할까요? 그냥 알파 대신에 일 넣고 마이너스 넣고 이 넣고 마이너스 넣고 진짜 안 나온다! 그럼 삼이나 마이너스 사까지 넣어봐요. 근데 이런 경우는 별로 많지 않을 거니까 보통 이 안에서 해결이 될 겁니다. 아시겠죠?